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황순원 작가의 독 짓는 늙은이라는 작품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광복 이후의 작품인데요. 독 짓는 늙은이가 이제 주인공이 되겠네요. 독을 짓는다, 장인이라는 뜻이죠. 불의 가마, 불가마에다 이제 불을 떼서 독을 어떤 그 뭐라고 하죠? 독, 질그릇을 만드는 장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소설은 겉으로 보기에는 표면적 갈등이 이 독 짓는 늙은이가 자기 부인이 젊거든요. 근데 자신의 조수, 독 짓는 일을 도와주던 조수와 함께 달아남으로부터 갈등이 시작되는데, 그게 표면적인 갈등이지만 진짜의 갈등은 뭐냐면, 이면적 갈등은 이 독 짓는 늙은이가요, 나이가 들어서 체력이 쇠잔해져서 더 이상 독을 구울 수가 없어요. 그로 인한 갈등이 진짜 갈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바, 그 주제는 뭐냐면, 이 영감이 이렇게 체력이 쇠잔해지고 또 이런 정신적인 충격으로 인해서 더 이상 독을 지을 수 없게 된다는 점에서 이러한 비극은 한 개인의 비극이 아니고 이 독을 짓는다는 전통에 대한 몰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독 짓는 기술을 다음 세대로 이어주지 못하고, 즉 전통이 계승되지 않고 사라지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말하는 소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 소설의 주제가 되는 거고, 두 번째 이 소설의 특징은 뭐냐면, 원래 소설이 대화와 행동을 통해서 사건이 진행되는데요. 이 소설은 그렇지 않고 대화와 행동보다는 서술자의 진술과 서술자의 논평, 그 다음에 인물의 심리를 제시하면서 이야기가 전개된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주제를 정리해보자면 사라져가는 전통적 가치에 대한 비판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 독 짓는 늙은이의 집념과 좌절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따라서 이 독 짓는 늙은이는 뭘 대표하는 거예요? 전통을 대표하는 거죠. 줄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이 독 짓는 늙은이는 여러 조수를 두고, 그죠? 이 질그릇을 만드는 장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신의 부인과 조수가 달아나게 되면서 갈등이 시작되죠.
조수가 이제 부인과 달아났다는 것은 더 이상 자신의 이 독 짓는 기술을 누구에게 계승할 수 없다는 상황을 말해줘요. 따라서 자, 계승되지 못하는 전통에 대한 안타까움, 이런 주제를 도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단락을 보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가단락을 한번 볼까요? 이년 100번 죽여도 쌀년 앓는 남편도 남편이지만 어린 자식을 놔두고 그래 도망을 가. 그것도 아들놈 같은 조수놈하고 그래 지금 한창 나이란 말이지. 그렇다고 이년 내가 아무리 늙고 병들었기로 하잔. 아, 여기 지금 늙은이는 늙고 병들었어요. 고랑질이냐 할 줄 아냐 이년 하는데 옆에 두었던 어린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 하였으나 송영감은 꿈속에서 자기 품에 안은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 하고 부르는 것으로 알며 오냐 대건 내 애미가 아니다 하고 품속에 껴안는 것을 옆에 놓은 어린아들이 그냥 울먹울먹한 소리로 아버지를 불러 잠꼬대에서 송영감을 깨워넣었다. 그러니까 송영감이 지금 잠꼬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현재 상황은 부인이 이미 조수와 돌아가고 도망치고 난 상황에서 송영감이 지금 분해하고 있는 장면이네요. 송영감은 잠들기 전보다 더 머리가 무겁고 언짢았다라고 했으니까 송영감이라고 했으니까 서술자는 작품 밖에 있고 송영감의 심리를 보여줬으니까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이죠. 그러니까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이기 때문에 요약적 진술이 나타나는 거고요. 편집자적 논평도 보이는 거겠죠. 애가 쫑쫑 훌쩍 울기 시작했다. 오 하며 송영감은 잠꼬대 속에서처럼 애를 끌어안았다. 자기의 더운 몸에 별나게 애의 몸이 찼다. 벌써부터 이렇게 얼리어서 될 말이냐고. 송영감은 더 바싹 애를 껴안았다. 그러니까 송영감은 지금 앓고 있는 상황이에요. 몸에 열이 나고 있죠. 그리고 훌쩍이는 이제 7살 난 아이를 7살밖에 안 됐네요. 그렇게 안고 있는 동안 송영감은 다시 이 어린 것을 두고 도망간 아내가 새롭게 괘씸했다. 아내와 함께 여드름 많던 조수가 떠올랐다. 그러니까 조수도 나이가 어린다는 얘기네요. 그러자 그 아들 같은 조수에게 동년배의 사내가 느끼는 어떤 적수감이 불길처럼 송영감의 괴로운 몸을 휩쓸었다. 질투심도 느끼고 있는 송영감이네요. 송영감 자신이 집증 잡히지 않는 병으로 앓아 누웠기 때문에 조수가 이 가을로 마지막 가마에 넣으려고 거의 혼자서 지어놓다시피 한 증홍통홍 반홍 머새끼 같은 크고 작은 독들이 9월 보름 가까운 달빛에 마치 하나하나 도망간 조수의 그림자같이 느껴졌을 때, 그러니까 앓느냐고 이 송영감은 독을 굽지 못했고 조수가 구워놓았다는 거네요. 송영감은 벌떡 일어나 부채방망이를 들어 모조리 깨부수고 싶은 충동을 받았으나 다음 순간 내일부터라도 자기가 독을 지어 한가마니 채워가지고 구워내야 당장 자기네 부자가 살아갈 것이라는 생계에 대한 걱정에 미치면서는 정말 그런 수밖에 다른 도리가 없다고 지그시 무거운 눈을 감아버렸다. 그래서 가단락은 송영감이 이제 집 나간 부인에 대한 분노, 그 다음에 그 조수에 대한 분노를 드러내는 장면이 나왔네요. 근데 주로 여기 지금 장고대 하는 장면 빼고는 다 뭐예요? 서술자의 서술인데 장고대 하는 것도 서술자의 서술처럼 표현이 되어 있어요. 큰 따옴표가 없기 때문에 이게 이 소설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단락 볼게요. 날이 밝자 송영감은 열에 뜬 머리를 수건으로 동이고 일어나 앉아 애더러는 흙 이길 웽손이를 부르러 보내놓고 웽손이 올 새가 바빠서 자기 손으로 흙을 이겨 틀 위에 올려놓았다. 그러니까 송영감이 지금 질그릇을 빚고 있는 상황이네요. 송영감의 손은 자꾸 떨렸다. 그러나 반쯤 독을 지어 올려 안은 조마구 밖은 부채마치로 맞두드리며 일변 발로는 틀을 돌리는 이르 익은 솜씨만은 알아놓기 전과 다를 바 없었다. 웽손이는 아까 흙을 이기는 아이라고 얘기했네요. 흙을 이겨주는 대로 중옹 몇 개를 지어냈다. 그러나 차차 송영감의 솜씨에는 틈이 생기기 시작했다. 더구나 조마구와 부채마치로 두드려 올릴 때 퍼뜩 눈앞에 아내와 조수의 환영이 떠오르면 짓던 독을 때리는지 아내와 조수를 때리는지 분간 못하는 새 독이 그만 얇게 못나게 지어지곤 했다. 그러니까 이 송영감은 질그릇을 지금 빚고 있는데 제대로 지을 수가 없네요. 첫째는 무엇 때문에? 쇠잔한 몸 때문에. 둘째는 이 아내와 조수에 대한 분노 때문에. 그죠? 그리고 전을 잡는 손이 떨려 가뜩이나 제일 힘든 마무리의 전이 잘 잡혀지질 않았다. 열대문도 있었다. 송영감은 쓰러지듯 짓던 독 옆에 눕고 말았다. 절망스러운 송영감의 심정. 그래서 나단락에선 송영감이 독을 짓고 있는데 잘 되지 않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다단락 봅시다. 송영감이 정신이 들었을 때는 저녁때가 기울었다. 그러니까 독을 짓다가 쓰러졌네요. 웽손이도 흙 몇 덩이를 이겨놓고 가고 없었다. 언제부터인지 바깥 저녁 그늘 속에 애가 남쪽 장길 향해 쪼그리고 아이만 앉아 있었네요.
어머니를 기다리는 거리라. 이게 송영감의 생각이죠. 송영감의 생각. 송영감의 생각을 서술자가 보여주고 있네요. 언제나처럼 장보러 간 어머니가 언제나처럼 저녁 되면 조수에게 장감을 지어가지고 돌아올 줄로만 아직 아는가 보다. 밖을 내다보던 송영감은 제 힘만이 아닌 어떤 힘으로 벌떡 일어나 다시 독짓기를 시작하는 것이었으나 이번에는 겨우 한 개를 짓고는 다시 쓰러져 눕고 말았다. 안타까운 상황. 자, 라. 거지들이 날이 저물었다고 독가마 부근으로 모여들었다. 송영감이 이제 조금만 더 하고 속을 재고 있을 때였다. 가마 속에서 갑자기 뚜앙 뚜앙 하고 독 튀는 소리가 튕겨나왔다. 송영감은 처음에 벌떡 반쯤 일어나다가 도로 주저앉으며 이상스레 빛나는 눈을 한 곳에 머물린 채 귀를 기울였다. 송영감은 가마에 넣은 독의 위치로 지금껏은 자기가 지은 독, 지금껏도 자기가 지은 독 하고 있었다. 이렇게 튀는 것은 거의 송영감의 독뿐이었다. 그러니까 자기가 빚은 독이 제대로 구워지지 않고 다 가마 속에서 터지고 말았죠. 그리고 송영감은 또 그 튀는 소리로 해서 그것이 자기가 앓다가 일어나 처음에 지은 몇 개의 독만 튀지 않고 남은 것을 알며 웽손이에 거치적거린다고 거지들을 꾸짖는 소리를 멀리 들으면서 어둠 속에 그만 또 쓰러졌네요. 지금 세 번째 쓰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 절망적인 상황. 이튿날 송영감은 애를 시켜 앵두나무집 할머니를 오게 했다. 앵두나무집 할머니가 오자 송영감은 애더러 놀러가라고 하며 유심히 애의 얼굴을 쳐다보는 것이었다. 마치 애의 얼굴을 잊지 않으려는 듯이 뭔가, 그죠? 예감이 있었던 거죠. 앵두나무집 할머니와 단둘이 되자 송영감은 눈을 감으며 요전에 말하던 자리에 아직 애를 보낼 수 있느냐고 물었다. 애를 지금 보내려 하네요. 왜요? 자신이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혹은 뭔가 비장한 결심을 했음을 알 수 있는 거네요. 앵두나무집 할머니는 된다고 했다. 얼마나 먼 곳이냐고 했다. 여기서 한 십리 잘 된다는 대답이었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보낼 수 있느냐고 했다. 당장이라도 데려가기만 하면 된다고 하면서 앵두나무집 할머니는 치마 속에서 지전 몇 장을 꺼내어 그냥 눈을 감고 있는 송영감의 손에 쥐어주며 아무 때나 애를 데려오게 되면 쥐라고 해서 맡아두었던 것이라고 했다. 그죠? 애를 지금 다른 집에 양자로 보내려는 상황이네요. 바달락 송영감은 눈을 감은 채 가쁜 숨을 죽이고 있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있더라도 눈물 일량 흘리지 않으리라 했다. 그러나 앵두나무집 할머니가 애를 데리고 와 저렇게 너희 아버지가 죽었다고 했을 때 송영감은 절로 눈물이 흘러내림을 어찌할 수 없었다. 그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송영감은 자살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죽고 나서 앵두나무집 할머니가 데리고 와서 자기 아들이 자신의 죽은 모습을 본다면 어떨지 생각하면 눈물이 난다는 얘기였어요. 앵두나무집 할머니는 억해 우는 목소리를 겨우 참고 저것 보라고 벌써 눈에서 썩은 물이 나온다고 하고는 그렇지 않아도 앵두나무집 할머니의 손을 잡은 채 더 아버지에게 가까이 갈 생각을 하지 않는 애의 손을 끌고 그곳을 나왔다. 그냥 감은 손영감의 눈에서 다시 썩은 물 같은 그러나 뜨거운 새 눈물 줄기가 흘러내렸다. 그런 상상을 하고 있는데 그러는데 어디선가 애의 훌쩍훌쩍 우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눈을 떴다. 아무도 있을 리 없다. 지어놓은 독이라도 한 개 있었으면 싶었다. 순간 뜸막 속 전체만 한 공허가 송영감의 파리한 가슴을 억눌렀다. 온몸이 오그라들고 차옴을 송영감은 느꼈다. 그러는 송영감의 눈앞에 독가마가 떠올랐다. 그러자 송영감은 그리로 가리라는 생각에 불현듯 일었다. 거기에만 가면 몸이 녹여지리라. 송영감은 기는 걸음으로 뜸막을 나섰다. 거지들이 초입에 누워있다가 지금 기어들어오는 게 누구라는 것도 알려 하지 않고 구무럭거려 자리를 내주었다. 송영감은 한 옆에 몸을 쓰러뜨렸다. 우선 몸이 녹는 듯해 좋았다. 그러나 송영감은 다시 일어나 가마 안쪽으로 기기 시작했다. 무언가 지금의 온기로서 부족이라도 한 듯이 곧 예사 사람으로는 더 견딜 수 없는 뜨거운 데까지 이르렀다. 그런데도 송영감은 기기를 멈추지 않았다. 그렇다고 그냥 덮어놓고 기는 것은 아니었다. 지금 마지막으로 남은 생명이 발산하듯 어둑한 속에서도 이상스레 빛나는 송영감의 눈은 무엇을 찾고 있는 것이었다. 그러다가 열어젖힌 겨창으로 새어 들어오는 늦가을 맑은 햇빛 속에서 송영감은 기던 걸음을 멈추었다. 자기가 찾던 것이 여기 있다는 듯이 거기에는 터져나간 송영감 자신의 독 조각들이 흩어져 있었다. 영감은 조용히 몸을 일으켜 단정히, 아주 단정히 무릎을 꿇고 앉았다. 이렇게 해서 그 자신이 터져나간 자기의 독 대신이라도 하려는 것처럼 불 속에 있네요. 그래서 비극적인 결말을 보여줬네요. 자, 작가가 결국 말하고자 하는 바는 전통적인 것이 사라져 가는 것에 대한 비판이기도 한데 그 안에, 그죠?
그 안에 이 개인적인 인간의 비애와 좌절 또 감동으로 다가오네요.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봅시다. 25번. 이 글의 서술상의 특징과 효과로 적절한 것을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1번. 장중한 문체를 사용하여 극적 긴장감을 고조시키고 있다 라고 했는데요. 장중하다라는 뜻은 엄숙하고 문장의 길이가 긴 문장을 말합니다. 그런데 엄숙한 분위기는 느껴지지만요, 문장 한 문장이 길진 않았습니다. 그럼 한 문장이 길다는 기준은 뭐냐면 한 문장이 두 줄 이상인 것을 우리는 긴 문장이라고 하고, 이 긴 문장을 우리는 또다시 만연체라는 용어도 사용하죠. 그래서 얘는 적절하지 않죠. 문장의 길이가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는 말을 그냥 틀린 거고요. 그러면 엄숙한 문체를 사용하면, 긴 문체를 사용하면 극적 긴장감이 느껴지나요? 그렇진 않아요. 내용까지 봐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2번 직접적인 대화와 행동을 중심으로가 아니라고 그랬죠. 대화와 행동이 하나도 나와 있지 않아요. 물론 행동은 나와 있지만 직접적인 대화는 나와 있지 않죠. 직접적인 대화가 나오려면 큰 따옴표가 나와야 되니까요. 자, 행동은 다 뭐예요? 서술자의 서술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한 인물이 사건을 자기 나름대로 해석하여 아니고 서술자의 서술이죠. 시간이 반대로 흐르도록 배치하여 역전적 구성인데 아니에요. 순행적 구성이었고요. 그렇게 되면 사건을 입체적으로 구조하는데 효과적이지만 여기는 역전적, 역순행적 구성이 없었습니다. 5번 서술자가 등장인물의 심리를 꿰뚫어봤자 심리를 다 알려줬으니까요. 그리고 서술하여 인물의 내면 세계를 효과적으로 드러내주고 있는 게 적절하네요. 그 다음 이 글에 드러난 송영감의 심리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앞날에 대한 불안감을 느꼈기 때문에 자기 아들을 그죠, 저기로 보내고, 그죠, 그 앵두나무집 할머니에게로 보내고 자신은 자살을 선택했죠. 2번. 자, 원래부터 이제 자살을 결심을 했던 것 같죠. 2번 아내에 대한 배신감을 느끼고 있죠. 조수에 대한 분노, 질투심이 있고요. 더 좋은 독을 개발하려는 욕구를 더 이상 내지 못했어요. 이미 병든 상태이기 때문에요. 생계 문제에 대한 심한 부담감을 느껴서 아들을 보냈죠. 다음 27번 보기와 관련하여 이 글을 설명할 때 가장 적절한 것은 문학작품에는 사회 시대의 모습이 반영된다. 반영론적 관점. 작가는 자신이 경험한 사회의 모든 것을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작품에 투영한다. 따라서 문학작품을 읽을 때는 작품에 반영된 사회적 요인들을 고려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시대는 지금 1960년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전통이 사라져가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고발한 작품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적절한 게 뭔지 봅시다. 1번.
독 짓는 일에 열성을 쏟는 장인들의 고고한 정신을 예찬하고 있다. 아니죠. 자, 전통이 사라져가는 것에 대한 문제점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송영감의 궁핍함을 통해 예술도 경제적인 기반 없이 힘듦을 말이 안 되네요. 고집이 세고 완고한 송영감을 통해 유연하지 못한 삶의 태도를 아니죠. 몸을 돌보지 않는 가장의 태도를 아니죠. 자, 젊은 조수에게 아내를 빼앗기는 송영감의 처지를 통해 새로운 가치에 밀리는 전통적 가치를 암시하고 있네요. 다음 28번 이 글의 내용을 보기와 같이 나타낼 때 그 순서가 바른 것은 그러면 아내와 조수가 집을 나갔다. 조수는 거의 혼자서 독을 만들었다. 송영감 가마를 채우기 위해 독을 만들었다. 이게 가장 마지막이네요. 디귿. 송영감이 집증 잡히지 않는 병으로 앓아 누웠어요. 이게 1번. 그 다음에 조수가 혼자서 독을 만들었고 아내가 집을 나갔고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답은 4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 기역이 암시하는 말을 한 문장으로 쓰라 라고 했는데 기역은 송영감의 손은 자꾸 떨렸다. 가마를 굽는 손이 자꾸 떨렸어요. 뭘 암시해요? 송영감은 예전과 같은 솜씨를 발휘할 수 없음을 암시하죠. 송영감은 전과 같이 독을 구울 수 없음을 암시한다 라고 쓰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가장이라는 송영감의 처지와 관련하여 니은에 드러난 송영감의 행동을 비판하라고 했는데요. 니은은 더구나 조마구와 부채마치로 두드려 올릴 때 퍼뜩 눈앞에 아내와 조수의 환영이 떠오르면서 짓던 독을 때리는지 아내와 조수를 때리는지 분간 못하는 사이 어느새 독이 얇게 못나게 지어지곤 했다. 그러면 가장으로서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자신의 이 충격에 휩싸여서 독을 제대로 짓지 못하는 상황을 비판하려면 뭐라고 써야 되겠어요? 감정을 다스리지 못해 생계를 위한 일을 못하고 있으니 비판할 만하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31번 이 글의 표현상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호흡이 긴 문체를 사용하여 인물의 내면을 제시하고 있다. 앞에 문제에도 나왔듯이 호흡이 긴 문체, 아까 만연체라고 나왔는데요. 만연체를 호흡이 긴 문체라고 할 수 있죠. 긴 문장을 읽으려면 호흡을 길게 끌어가야 하니까요. 근데 이 글은 만연체가 아니죠. 2번 비유적 표현을 활용하여 배경을 효과적으로 묘사하고 있다. 배경을 묘사한 적이 어디 있었죠? 배경 묘사? 배경 묘사가 없네요. 그 다음 인물의 외형을 묘사, 인물의 외형 묘사 없었습니다. 토속적인 어휘를 구사하여, 토속적인 어휘는 시골에서 볼 수 있는 소재는 다 토속적인 어휘라고 했죠. 향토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라고 했는데 향토적 분위기는 정감 있는 분위기를 말하는 거예요. 토속적인 어휘는 있죠. 뭐예요? 뭐 질, 독그릇 이런 게 다 토속적인 어휘는 맞는데 이 작품 전체가 굉장히 비극적인 것이기 때문에 정감 있는 분위기를 느낄 수는 없을 거예요. 대화 없이 설명적 진술, 서사적 묘사로 장면을 표현하는 게 이 소설의 특징이라고 했네요. 그 다음 디귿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디귿은 앵두나무집 할머니 였습니다. 송영감과 갈등 관계를 유지했나요? 갈등 관계 없습니다. 그 다음 자신의 이익을 위해 송영감의 불행, no no. 송영감의 처지를 안쓰럽게 여기면서 도움을 주고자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아이와 송영감의 이웃으로서 여기까지 맞고요. 그들의 미래의 책임의식, no no. 도와주고자 하는 마음이죠. 송영감을 궁지로 몰아넣은 적이 없고요. 다음 33번 보니까 이 글 전체 내용을 고려할 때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미음은 송영감이 불가마 속으로 들어가는 장면이었어요. 송영감은 조용히 몸을 일으켜 아주 단정히 무릎을 꿇고 앉았다. 이렇게 해서 그 자신이 터져나간 자기의 독대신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래서 자살 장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죽는 장면. 적절하지 않은 것을 한번 봅시다. 1번을 보니 독과 함께 삶을 마감하고자 하는 의지 맞고요. 좌절을 초월하는 송영감의 비장한 마음, 좌절을 떠나서 그냥 아주 슬프게 죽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3번 송영감의 투철한 장인정신에 의해 선택된 행동, 그렇죠? 왜 그랬을까요? 더 이상 무엇도 만들 수 없음에 대한 좌절이겠죠. 아내와 아들을 모두 잃은 가장으로서 느끼는 죄책감은 아닙니다. 가장으로서 죄책감을 느꼈다면 더 열심히 뭘 해야 됐겠어요? 그죠? 살려고 노력했어야 했겠죠. 그 다음 독을 짓는 일에 대해 송영감이 부여해온 의미가 얼마나 큰지, 그러니까 자신이 이 독 짓는 일에 대한 굉장한 자긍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더 이상 독을 구울 수 없게 되자 선택한 것이 바로 죽음이었기 때문이죠. 다음 34번 한번 볼까요? 이 글에 대한 감상을 심화 발전시킨 것으로 볼 수 없는 것은, 그러니까 심화 발전시킨다라고 한 것은 이 글을 통해 유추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을 찾으면 되는 거죠. 1번 나는 제목의 의미를 분석해 보려고 해. 독짓는 늙은이에 담긴 함축적 의미도 주제와 깊은 관련이 있죠. 독짓는 늙은이는 전통을 계승하는 인물이었는데, 전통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었는데 그가 자살함으로써 전통이 더 이상 계승되지 못하는 상황을 알려준다는 점에서 관계가 있네요. 2번 나는 독짓기가 송영감에게 어떤 의미인지 알아봐야 되겠어. 그것이 곧 이 작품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는 발판이야. 그렇죠? 송영감이 독짓는 행위는 전통을 계승하는 행위죠.
3번. 나는 작가의 운명관에 초점을 맞춰볼까 해. 송영감과 아들의 비극이 운명적으로 정해진 것이란 작가의 메시지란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틀린 말. 나는 서술자에 대해 주목해 볼까 해. 작품 밖의 서술자가 인물의 심리나 행동을 모두 서술하고 있는데 그 효과가 무엇일까요? 인물의 내면 심리를 조금 더 세밀하게 보여줄 수 있는 효과가 있겠네요. 5번. 나는 가족 공동체에 대해 생각해 보았어. 아내는 달아나고 아이는 남의 집에 보내는 송영감의 상황은 우리에게 가족의 가치를 새삼 일깨워주고 있는 거 맞네요. 그 다음 35번 A와 B에 담겨있는 의미를 각각 쓰라 라고 했는데요. 자, 바달락에서 봅시다. 이 바달락은 지금 어떤 장면입니까? 자신이 죽을 결심을 하고요. 아들을 앵두나무집 할머니한테 보내죠. 그러고 나서 자신의 죽은 모습을 보게 될 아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서 눈물 흘리는 장면인데요. 그냥 감은 송영감의 눈에서 다시 썩은 물 같은 그러나 뜨거운 샘물줄기가 흘러내렸다. 눈물인데 썩은 물은 뭐겠어요? 자신의 삶에 대한 후회겠고, 뜨거운 샘물은 뭐겠어요? 자신이 더 이상 독을 완성할 수 없어서 자살을 결심하는 거니까 작품의 결말과 연관해 본다면 자신의 분신과도 같은 독들과 함께 최후를 맞이하려는 결심이 되겠네요. 따라서 썩은 물은 지난 삶에 대한 후회, 뜨거운 샘물은 자신의 작품과 함께 예술가로서 생애를 마감하려는 비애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36번을 보니까 송영감이 한 번 거절했던 일을 다시 반복하여 아이를 다른 집으로 보내려고 결심한 이유는 뭐 때문이에요? 예, 더 이상 아이를 키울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이겠죠. 왜? 자기가 가마를 구워봤는데, 독그릇을 지어봤는데 그 독이 자꾸 깨지고 열은 나고 그랬으니까 아이를 보내려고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오늘은 독 짓는 늙은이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오상원의 이후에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